여러분, 느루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항상 오겠다 오겠다 해놓고 이렇게 늦게 찾아뵙는 게 정말 죄송합니다. 약간 저만의 고군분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영상의 퀄리티를 조금 높여보려고 영상 만드는 학원에도 방문해보고 또 여러 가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진짜 좀 큰 고민인 것 같기는 해요. 영상의 방향성에 대한 생각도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즐거웠던 일이 약간 좀 해야 한다라는 강박이 생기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영상을 이제 온라인 강의로 듣게 됐는데 꿈의 용기를 얻고 다시 이제 또 편집 공장을 돌려보려고 해요. 여태까지 찍어놓은 여행 브이로그라던가 그런 게 있는데 아직 안 푼 영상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1, 2탄으로 나눠서 갈까 생각 중인데요. 청주 여행 브이로그이고요. 청주 영상 올라갈 거고, 그 다음은 저의 바뀐 방법이나 이제 뭐 같이 운동하고 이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고민을 많이 해서 먹방도 할까 했는데 제가 워낙 음식을 맛없게 먹다 보니까 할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도 고민은 조금 하고 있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방향대로 하는 것도 맞는 건데 그걸로 통해 내가 어느 정도의 만족감과 성취감을 낼 수 있냐, 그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더 생각 이런 것도 좀 많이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되게 지체가 많이 되긴 했거든요. 열심히 달려보고 싶어서 또 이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좀 얼굴이 빵빵해졌어요. <laughs> 살이 좀 쪄가지고 살크업이라 그러죠. 운동을 해야 되는데 진짜 저는 제가 나태해지면 진짜 한없이 나태해지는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고칠 생각을 안 했죠. 이게 좀 바보 같은 소리긴 한데 고쳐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고칠 생각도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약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진짜 나태함에 벗어나서 운동도 하고 요렇게 살 예정입니다. 이대로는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얘가 더 이상 나태해질 순 없어요. 저는 그냥 요것저것 하면서 지냈고 카페 알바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조금 힘든 시간을 좀 보내기도 했고요. 어느 날은 나에 대한 자책으로, 어느 날은 나에 대한 원망, 이런 걸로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되게 뭔가 왠지 모르겠는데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야 될까. 근데 요즘은 또 누굴 만나서 감정 소모를 하기가 싫더라고요. 혼자 지내는 게 더 편하고 그렇긴 한데 또 외롭고 이게 참 모르겠어요. 저는 이랬다 저랬다를 많이 하는 사람이어서 그런가 지금 현재로서는 그게 편해요. 왜냐면 외롭긴 하지만 그래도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생각을 할 수 있는 폭이 넓어져요. 근데 그 대신에 약간 좀 내가 괴로울 뿐이지. 그냥 그러면서 지내다 보니까 또 어느 정도의 원동력도 생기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좀 화장법이 바뀌었는데 제일 크게 바뀐 게 립이에요. 립을 뭐 원래 쓰던 것도 쓰지만 이거 요즘엔 이 아이들을 발라주고 있는데 두 개 다 릴리바이레드 제품이고요. 이 친구는 릴리바이레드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03 자비 없는 포도인 척이라는 색상인데요. 색깔은 이런 색깔. 약간 진짜 보라 색깔의 느낌인데 너무 진한 보라색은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 이런 시럽 틴트 같은 느낌을 처음 발라봐요. 요렇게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또 막간에 <laughs> 틴트 소개를 했네요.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영상 켜서 여러분들과 얘기도 하고 싶었고 다시 coming soon 영상 작업에 들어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네, 이렇게 간단한 화장들은 다 지워봤는데 저는 이제 씻고 잠을 자러 갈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